어, 뭐지?
자랑하고 싶습니다. 우리 딸이 참 어, 열심히 잘했다. 좋은 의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마취통증의학과 전공의 삼 년차 박사영입니다. 아, 주로 환자 마취 유지하고 마취 모니터링하고 하는 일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확실히 학생 때보다는 좀 덜 가기는 하는데 한 번씩 부모님이 오시기도 하고 오래돼서 그런지 <laughs> 학생 때는 좀 더 힘들다고 느꼈던 것 같기도 한데 지금은 그래도 괜찮습니다. <laughs> 어, 저는 면 종류를 좋아해서 비빔국수 이런 거 한 번씩 <laughs> 그냥 네네, 엄마가 해준 일하면서 책임도 따르는 것도 있고 해서 지금이 좀 더 무섭다고 할까요?
그냥 집에서
약간 그런 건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사실 수술 중에 마취되어 있는 환자분들은 깨어있는 상태랑은 또 좀 달라서 다르기도 하고 또 수술 중에 이벤트도 있을 수도 있고 이래서 수술 잘 끝나고 환자분들 잘 깨어나면 네, 그때가 보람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
엄마 아빠 어, 오랜만에 <laughs> 사실 영상 편지는 처음인 것 같은데 음, <laughs> 음, 사실 평소에 사실 집에도 잘 못 가기도 하고 어, 연락도 그렇게 자주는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앞으로는 연락도 자주 하고 <laughs> 어, 그렇게 할게요. <laughs> 항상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<laughs> 과 전공의는 어, 수술 전 환자 평가랑 수술 중에 환자 마취 유지랑 환자 모니터링하고 뭐 회복실이나 중환자실에서 환자분들이 통증센터 같은 거 많이.
어, 뭐지? 남해 갔다 오셨어요?
어, 항상 제가 어, 직장을 혹시 서울에 있었으면은 우리 애들이 좀 더 편안하게 공부도 하고 이랬을 건데, 내가 직장이 남해 있다 보니까 애들을 그 <clears throat> 부모 떨어져서 고생을 많이 시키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. 아, 좀 미안한 그런 게 좀 미안한 게 많이 있어요. 다른 애들과 같이 옆에서 뭐 잘 돌봐주지도 못했는데 자기 스스로 뭐 초, 중, 고 열심히 해서 뭐 좋은 <clears throat> 대학을 진학했고, 내 딸이지만 좀 자랑스럽습니다. 그 뭐 딸, 딸 자랑하면은 뭐 팔불출이라 하던가 뭐 그런데, 아, 그러나 나는 뭐 자랑하고 싶습니다. 우리 딸이 참, 어, 열심히 잘했다. 좋은 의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우리 서영이 사랑한다.
오, 음, 몰랐네.